푸꾸옥 케이블카는 세계 최장 길이인 약 칠 점 구 킬로미터 위 해상 케이블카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습니다. 푸꾸옥 선셋타운에서 혼똔섬까지 연결되며 에메랄드빛 바다 위를 가로지르는 환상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. 이 케이블카는 혼똔섬의 워터파크인 아쿠아토피아, 어드벤처 파크 등과 연계된 티켓으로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소요시간은 약 이십 분 걸립니다. 왕복 케이블카와 워터파크 입장권 등이 포함된 패키지 티켓을 구매하는 것이 일반적이며 큐알코드 입장권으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운영시간은 일 차, 이 차, 삼 차로 나뉘어 운영되며 보통 일 차는 오전, 이 차는 오후, 삼 차는 늦은 오후 시간대이므로 미리 확인하고 탑승하는 것이 좋습니다. 방문 시기는 오전에 일찍 방문하여 워터파크와 여러 명소를 충분히 즐기는 것이 좋겠죠. 가격은 성인 사만 원대이니 그리 비싸지는 않습니다.